김아나의 뉴스톡톡 김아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요, 어, 노컷뉴스의 정석호 기자님의 기사고요. 기사 제목, 대장동 김건희 쌍특검 두고 민주당 정의당 엇박자 왜? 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 소개해드릴게요. 대장동 김건희 특검 추진 방향을 둘러싸고 야권에서 엇박자가 나는 모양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 검찰의 야당 탄압에 맞서야 한다는 명분으로 쌍특검 추진을 내세우고 있지만 캐스팅보터 정의당은 자칫 이재명 방탄에 합류하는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 우려하며 김건희 특검에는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 민주당과 정의당은 대장동, 김건희 특검 추진 필요성에 공감합니다. 그러나 세부 내용과 계획으로 들어가면 입장이 갈려 협의해야 할 사항이 산적해 있습니다. 우선 대장동 의혹에 대해 양당은 특검을 빠른 시일 내로 추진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민주당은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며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당은 이미 재작년 대선 국면에서 불거졌던 대장동 의혹을 규명하겠다며 지난해 삼월 특검 법안을 당론으로 발의한 바 있습니다. 정의당도 십삼 일 상무집행회의에서 대장동 의혹 관련 오십억 클럽 뇌물 사건 규명을 위한 특검 추진에 본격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조사 범위를 두고는 미묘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지난해 발의한 특검 법안에는 대장동 개발 비리와 함께 윤석열 당시 대통령 선거 후보자 관련 의혹 규명이 집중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부산저축은행 비리와 검언유착, 윤 당시 후보자 가족의 부동산 매입 등의 의혹 등도 포함됐습니다. 반면 정의당은 특검 범위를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 정영학 녹취록에 등장한 박영수 전 특검과 권순일 전 대법관, 김수남 전 검찰총장 등으로만 규정했습니다. 조사 시기도 소위 화천대유 자금이 조성된 이천십오 년부터로 부산저축은행 의혹 이후 시점입니다. 특검 후보자 선정과 관련해서도 정의당은 양당이 아닌 비교섭단체 세 개 정당의 합의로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민주당은 국회법이나 특검법에 따른 절차대로 해야 한다며 선을 긋고 있습니다. 내용차가 있는 만큼 정의당은 독자 특검안을 만들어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태입니다. 양당이 대장동 특검에 적극 나서게 된 배경엔 나름 사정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현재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관련 의혹을 겨냥한 검찰 수사의 정당성을 무너뜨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민주당 안호영 수석대변인은 브리핑에서 검찰 수사는 무고함만 입증하고 있다며 오십억 클럽에 대한 공정하고 엄정한 수사는 특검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의당은 최근 곽 전 의원의 오십억 뇌물 무죄 판결에 대한 반발 여론이 커진 점을 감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 캐스팅보터로서 정국을 주도할 경우 상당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특히 올해 재창당을 앞두고 특검을 견인할 경우 정치적 영향력을 키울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정의당 원내 관계자는 씨비에스 노컷뉴스와의 통화에서 국민의힘은 무조건 반대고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수사에 대한 규탄 성격이 있으니 정의당이 주도하는 특검이 가장 순수하다고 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김건희 특검을 두고서는 온도차가 뚜렷합니다. 민주당은 김 여사 특검도 지체 없이 추진하자는 입장이지만 정의당은 철저한 수사가 우선이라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정의당 이정미 대표는 김 여사 특검 추진 일정은 민주당의 계획이고 정의당은 정의당의 판단을 갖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검찰이 김 여사에 대한 수사에 의지가 없다는 점을 확인해야 특검을 추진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정의당이 신중론을 펴는 이유는 김건희 특검이 자칫 이재명 방탄의 일환으로 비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국 사태처럼 다시 민주당 이중대 프레임에 빠지지 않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청년정의당 김창인 대표는 기자회견에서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 꼼수로 김건희 특검을 주장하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입증해야 한다며 못하겠으면 공정한 법 집행을 운운할 자격이 없고 지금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가결이 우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양당 원내수석부대표는 십삼 일 김 여사 특검 추진을 위한 회동을 가졌지만 서로 입장차만 확인했습니다. 다만 정의당이 특검 자체에 반대하는 입장은 아닌 만큼 추후 협상에 따라 김건희 특검 추진 가능성도 있습니다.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기자들과 만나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방법은 아무리 곱씹어봐도 특검 외에는 답이 없다며 정의당이 이 문제와 관련해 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수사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지 않다고 내다봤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 소속 김도읍 법제사법위원장을 우회해 김건희 특검 법안을 곧바로 본회의에 올리는 패스트트랙 지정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재적의원 오분의 삼의 찬성이 필요한데 백육십구 석을 가진 민주당으로서는 정의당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참 정치 재밌죠. 음. 하나의 사안을 두고서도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또 그게 또 자신들의 어떤 이 이권과도 관련이 있다라는 거. 뭐 저는 개인적인 국민의 시각으로서 대장동 특검은 진행하는 게 좀 맞다고 보고요. 예, 대장동 특검은 진행을 하는 게 맞다고 보고, 김건희 특검은 사실 조금, 음, 저도 약간 정의당 쪽에 가깝습니다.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렇다면 일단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근데 이제 확실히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 그 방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시선을 끌 수 있는 이런 쌍특검을 주장하는 게 아닌가. 어, 사실 전 정치외교학과도 전공을 했는데 재밌습니다. 이런 거 보면. 어, 과연 정의당이 캐스팅보터로서 어떤 역할을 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하나였습니다.